누군가 작은 정보라도 줬었다면 내 인생은 더 빨리 달라졌을 텐데.
제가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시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답 혹은 작은 정보라도 확실히 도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김수빈입니다. 서초구 양재동 아파트 양재리본타워. 양재 리본타워는 전 세대가 에스에이치서울주택도시공사 장기전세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 양재 시프트라 불리기도 하는데요. 에스에이치서울주택도시공사의 자체 브랜드 아파트이기 때문에 일반 부동산을 통해서는 절대 입주할 수 없습니다. 양재 리본타워는 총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 단지와 이 단지는 약 팔백 미터 정도 조금 떨어져 있어요. 양재 리본타워는 이천십삼 년 준공된 아파트로 일 단지는 총 두 개 동으로 구성, 총 이백삼십일 세대, 이 단지는 총 세 개 동으로 구성, 총 삼백구십 세대가 있습니다. 세련된 고층 타워형 아파트 건축 양식은 양재 리본타워만의 특색입니다. 양재 리본타워는 포베이 구조로 빛이 잘 들어와 매우 쾌적한 느낌을 주도록 설계되었어요. 교통은 이 단지에서 신분당선 양재 시민의 숲역과 도보 약 십 분 정도로 가까이 위치해 있고 일 단지 위쪽에 지하철 삼 호선 신분당선 양재역이 있습니다. 차량 이동 시 경부고속도로 양재 아이씨가 단지와 인접해 있어 양재대로와 강남대로를 통해 교통이 원활합니다. 생활 편의로는 이 단지에서 약 도보 오 분 이내 코스트코 양재점이 있고요. 그 외에 이마트, 농협 하나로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위치해 있어요. 학군으로는 단지 내에 어린 자녀들을 위한 서초구립 어린이집이 운영되고 있고 인근에는 양재초등학교가 가장 가까이 위치, 그 외 매원초, 영동중, 언남고등학교 등 학군이 위치해 있어요. 녹지 환경으로는 인근에 서초문화예술공원, 말죽거리공원, 양재천 산책로, 양재천 근린공원 등이 위치해 있고 특히 일 단지 옆으로는 바로 양재 시민의 숲이 둘러싸여 있어 서울 도심 속에서 공기가 굉장히 쾌적한 숲세권을 자랑하고 있어요.
단지 내 외부의 전경이나 조경도 너무 좋지만 단지 내에는 도서관, 경로당, 어린이 놀이시설, 주민체육시설 등 굉장히 다양한 부대시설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양재 리본타워의 스물다섯 평형과 서른세 평형 평면도이고 모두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의 구조예요. 이렇게 좋은 아파트, 과연 얼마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양재 리본타워는 에스에이치서울주택도시공사의 자체 브랜드 아파트이고 전 세대가 장기 전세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 일반 부동산에서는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동일한 아파트를 일반 전세 시세와 비교하는 것이 불가능해서 주변 아파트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양재리본타워 근처에 위치해 있는 서초 네이처힐과 비교해 볼 텐데요. 서초 네이처힐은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검색해보면 일반 매매 시세 십육억에서 십구억 오천까지 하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일반 전세보증금은 서른세 평형 구억 오천으로 나와 있어요. 양재리본타워 장기전세 보증금은 얼마일까요? 오십구 제곱미터 스물다섯 평형 삼억 오천, 팔십사 제곱미터 서른세 평형 사억 이천, 간혹 나오지만 백십사 제곱미터 사십 평형 오억 오천입니다. 이사 없이 이십 년을 거주한다면 집을 매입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똑같은 아파트는 아니지만 주변 시세와 비교하면 매매가보다 십삼억 이상 저렴하고 일반 전세가보다 오억 이상 저렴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좋은 아파트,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입주하는 방법. 에스에이치서울주택도시공사 장기전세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장기전세로 입주 가능한 아파트, 어떠한 아파트가 있는지 문의사항, 상담 희망하신다면 연락주세요. 친절히 답변 드릴게요. 이번 영상의 한 줄평! 아무나 못 들어가는 양재 리본타워. 조건 까다롭다고요? 나는 오억 이상 저렴하게 백 퍼센트 입주 성공!